살균 살충제를 지금 치고 나니까 한 10시, 오후 10시 반 정도가 됐네요. 좀 피곤하긴 하네요. 그래도 아무래도 물건 양이 한 200평 정도 되다 보니까 제가 오늘은 다 못 치겠어요. 내일 마저 쳐야겠습니다. 오늘 기온이 28도라 해서 제가 부랴부랴 어제 약을 이렇게 쳤잖아요. 약을 쳤는데 아이들이 다 괜찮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이들이 지금 상태가 좋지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어제 약을 친 건데요. 살균 살충제 지금 보시면은 되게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오늘 잿빛 곰팡이병이 제가 보기에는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요즘 조금 그런 게 많이 나온대요. 무늬 뭐 이따가 좀 그것도 알려드릴게요. 이게 한번 제가 탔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탄 건지 아니면 그 잿빛 곰팡이병인지 확실히 몰라서 잿빛 곰팡이병 그 전문 약을 사다 오늘 한번 뿌려봤습니다. 왜냐면 예방하는 게 좋으니까요. 제가 봐서는 이게 타서 그런 것 같기는 한데 혹시 몰라서 제가 이렇게 한번 뿌렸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대품 창들, 이거는 곰마리아고요. 1세대 곰마리아, 얘도 1세대 곰마리아고요. 지금 보시면 대체적으로 되게 건강하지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얘들 약친 아이들 어제 다 건강합니다. 어제 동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이들이 이렇게 보시면 거의 건강하고요. 뭐 개중에는 한두 개 좀 별로 상태가 안 좋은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게 보시면은 어제 지금 이렇게 화면을 잘 나오게 밤이라, 아유 죄송합니다. 밤이라. 왜냐면 살균 살충제는 밤에뿐이 못 쳐요, 여러분. 오후에 치셔야 합니다. 낮에 치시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동영상을 밤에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잘 보이실까요? 이렇게 어저께 지금 살균 살충제를 아이들이 먹으면 아이들은 요렇게 지금 아주 건강한 모습을 하고 있죠. 아이들이 그리고 이 약간 웃자라는 거는 여러분, 지금 이제 이렇게 이제 약을 주고 물을 안 줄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웃자람은 다 이제 차광막을 걷으면 좀 잡힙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하지만 밭에 있는 아이들은 좀 웃자람이 심하죠.
그거는 감수해야 돼요. 내가 이 아이들을 건강하게 이렇게 많이 죽지 않고 키울 것인지, 아니면 그냥 이쁘게 키우면서 좀 죽는 아이들이 많이 나오는 방법을 선택하는 거는 여러분의 몫입니다. 왜 여러분들한테 자꾸 지금 살충제보다 살균제를 제가 강조를 하냐면요. 우리나라 날씨가 여름에 너무 습해졌습니다. 자, 습해졌다는 거는 여러분 곰팡이병들이 많이 생긴다는 거예요. 탄저병도 그렇고. 그래서 잿빛 그 무슨 뭐 그런 뭐 곰팡이병이라든지 뭐 그다음에 뭐 그 하여튼가 뭐 그런 병들 있잖아요. 그런 병들이 많이 옵니다. 응애나 아니면은 깍지벌레. 제가 이거를 한번 보고 설명을 해드려야겠다. 지금 올 수 있는 병들이, 잠깐만요 여러분. 제가 왜냐하면 다 못 외우기 때문에, 그리고 뭐 제가 무슨 전문가는 아니니까요. 약 전문가는 아니지만, 지금 이제 다육이 농사를 제가 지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다육이 이렇게 매장에서 보고 있으면 여러분 전혀 양상이 지금 해마다 해마다 그 날씨가 너무 좋지 않습니다, 여름에. 그러면 뭐냐면, 뭐 키핑장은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커튼 같은 걸 하기 때문에 낮에는 이렇게 닫고 어느 정도 열어주고 이렇게 그렇게 하죠. 그러기 때문에 좀 햇빛 양을 조절을 하고 뭐 이런 그런 것들을 환경을 더 조성해 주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이제 더 환경을 좋을 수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90% 차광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지금 보시면은 습도가 너무 높아졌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뭐냐면은 이런 뭐 잿빛 곰팡이병, 흰비단병, 점무늬병, 잎마름병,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오는 거예요. 근데 그게 다육이도 안 오냐? 다육이도 오니까 문제죠, 여러분. 그죠? 잿빛 곰팡이병도 되게 잡기가 어려워요. 근데 제가 지금 우리 아이들 보니까 잿빛 곰팡이병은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냥 예방 차원에서 제가 한번 쳤어요. 약도 되게 비싸요. 2만 원 하더라고요. 제가 오늘 약을 지금 10만 원 정도 산 것 같아요. 지금까지 토탈 한 40만 원이 넘었는데 올해도 아마 100만 원 넘게 약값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뭐 근데 우리 다육이를 살릴 수 있다면 뭐 아깝겠습니까? 살려야죠, 어떻게든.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이제 여러분 잿빛 곰팡이병, 그 다음에 점무늬병, 그 다음에 잎마름병 이런 것들이 지금 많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 살충제를 치는 게 아니에요. 살균제를 치는 거예요. 곰팡이라든지 그런 균들 때문에, 균들 때문에 그 병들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살균제를 신경 써서 쳐주셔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같은 경우도 오늘 그 대전 온도가 28도라고 했는데 제가 이따 온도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온도는 한 24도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약간 성장하는 모습이 보이시는 거죠. 그죠? 27도, 28도 되면 아이들이 성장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모습을 보이지만, 지금 제가 약을 내일은 대전 온도가 32도입니다. 제가 32도까지는 그래도 살균 살충제를 그래도 칠 수는 있지만 여러분 35도에서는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왜냐면 35도가 되면 여러분 뭐냐면 하우스 온도가 40도 이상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이렇게 28도나 30도에 약을 칠 수 있는 이유는 90% 차광을 완전히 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얘기입니다. 그게 그 차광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그렇게 약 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잘못하면 죽을 수 있습니다. 네, 그거 꼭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 아이들은 오늘 지금 약을 쳐줬습니다. 이 아이들은 좀 비싼 약을 쳐줬어요, 오늘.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도 어떻게 해요? 해야지 뭐. 왜냐하면 잿빛 곰팡이병, 그 다음에 저기 그 잎마름병, 그 다음에 그 점무늬병, 그 전문적인 그런 약을 제가 살균제를 도포를 한번 했습니다. 왜냐하면 요즘 그런 것들이 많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예방 차원에서 제가 그렇게 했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요거는 오늘 약을 친 것들이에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면 그 병의 소견은 이렇게 많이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예방 차원에서 제가 이렇게 친 거고요. 이거는 제가 이제 가만 있어봐라. 이게 어제 약을 쳤었나? 제가 어제 요거는 약을 쳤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주 건강하고 아이들이 좋지요.
여러분들한테 왜 자꾸 살균제를 자꾸 이렇게 강조를 하냐면요, 여러분, 이 습도가 너무 높아요. 습도가 높으면 곰팡이균이 문제죠. 곰팡이균이. 그러면 여러분, 이 곰팡이가 이 쉽게 말하는 잿빛 곰팡이병, 그 다음에 잎마름병, 탄저병, 그 다음에 그 뭐냐, 그 점무늬병 이런 것들이 와서 아이들이 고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자꾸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하는 겁니다. 탄저만 또 그렇지도 않아요, 여러분. 요즘 이렇게 그런 병들, 잿빛 곰팡이병, 그 다음에 점무늬병, 그 다음에 잎마름병 이런 것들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하나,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이런 집에서 요런 증상이 있으시면, 아우, 이게 밤이라 보이실려나 모르겠다. 입이 겉에서부터 안쪽으로 타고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제가 요런 증상들이, 금 있는 아이들이 좀 이런 증상들이 오더라고요. 제가 몇 개가, 특히 트로이가 이런 증상들이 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약제사에 가서 사진을 찍어 가서 사장님한테 여쭤봤더니, 저는 이게 탄저나 뭐 이런 그런 건 줄 알았더니 사장님이 말씀하시기는 무늬 점무늬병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약을 쳤고요. 제가 이제 이거를 지금 이런 상황이 와서 제가 저번에 그 다이에셈을 한번 쳤었습니다. 근데 그거는 뭐냐면 이게 그 점무늬병 전문약이 아니기 때문에 예방 차원에서 쳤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는 치료 목적을 조금 더한 그런 거를 제가 이번에 살균제를 지금 오늘 쳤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 약제서에 해서 말씀해 주신 무늬 점무늬병인지 아니면 어떤 병인지 한번 제가 이렇게 약을 치고 한번 다시 한번 나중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밤에 지금 이렇게 보여드려서, 그죠 여러분? 아이고, 잘 안 보이실 거예요. 혹시라도 이런 증상이 있으면 무늬 점무늬병이라는 그게 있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 한번 참고하세요. 저도 일단은 그 약제사에서 그렇게 말씀을, 농약사에서 말씀을 해주셔서 그렇게 한번 쳤습니다. 일단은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 아이들도 오늘 잿빛 곰팡이병, 그 다음에 점무늬병, 그 다음에 딱 이렇게, 왜냐하면 제 전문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잘 외워지지가 않아요. 자, 잎마름병에 대해서 오늘 전문적인 약을 쳤으니까 그거에 대한 거는 여러분들한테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얘네들도 오늘 다 살균 살충제 줬고요. 지금 보시면 여러분 이거 계속 보여드리죠. 자, 어저께도 제가 보여드린 건데 이렇게 육안상으로 보셔도 많은 낙오자가 없잖아요. 개 중에 한두 개 정도는 죽습니다. 이렇게 매장에 오면 밭에 보면 한두 개 정도는 죽어요. 여러분들한테 거짓말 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많이 죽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죽는 아이들이 몇 개씩은 보입니다. 자, 요렇게 지금 오늘도 살균 살충제를 지금 주고 줬고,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여기다가 지금 선풍기를 틀어주고 있습니다. 저 사실은 예전에 건강하지 못했을 때는요, 이런 약을 치고 여기에서 이렇게 말을 못했어요. 이게 좀 그런데, 왜냐면 몸이 안 좋아지잖아요, 여러분. 요 농약 냄새까지도 못 맡아요. 면역력이 약해지고, 그 다음에 이 모든 그런 피부 같은 것도 되게 안 좋고 막 이렇게 하여튼 그게 되게 민감해 갖고 농약에 대해서 아우 되게 막 엄청 안 좋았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건강해져서 농약을 치고 이렇게 말을 해도 몸이 건강해져서 괜찮네요. 자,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농약 지금 오늘 살균 살충제를 이렇게 쳤고요. 자, 이제 이쪽으로 가셔서 제가 뭘 보여드릴 거냐면, 자, 어제 살균 살충제 친 아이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아이들이 아주 상태가 좋으시죠. 아우, 너무 죄송해요. 이렇게 밤에 보여드려서. <laughs> 근데 지금 어떻게 해요? 할 수 없죠. 그죠? 결론적으로 말하면 여러분, 지금은 살균제를 요렇게 지금 만약에 90% 차광을 했을 경우에 살균 살충제를 28도일 때, 저는 솔직히 30도까지 괜찮거든요, 여러분. 32도. 근데 35도는 안 돼요. 예, 32도까지는 전 괜찮으니까 여러분들은 그걸 선택해서 하셔요. 그 대신에 90% 차광한 데에서 이렇게 제가 살균 살충제를 주었는데요. 아이들이 아주 건강합니다. 이렇게 지금 여러분, 지금 한 태양볕이 오기 전에 이렇게 살균 살충제를 꼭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 보통 이렇게 깍지라든지 응애 같은 게 생기는 이유는요, 물하고도 관계가 있습니다. 물을 많이 주지 않으셨을 때에는 벌레들이 더 많이 생겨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물을 조금 약간 넉넉하게 주기 때문에 저희 매장 아이들은 깍지벌레는 잘 있지는 않습니다. 외부에서 물건을 사고 들어왔을 때는 이렇게 옮겨서 있었을 때는 있었는데요. 제가 이렇게 농사지은 아이들은 거의 깍지가 없습니다. 제가 그거를 보니까 아무래도 관수량을 넉넉하게 주고 아이들을 건강하게 키우면 그 벌레들이 잘 근접을 못해요. 근데 이렇게 마르듯이 키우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렇게 하시면은 뭐가 있냐면 벌레들이 많이 생겨요. 특히 깍지벌레, 그 다음에 응애 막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거 좀 참고하셔서 내가 물을 줄 수 있을 때에는, 기온이 좋을 때는 그 관수량을 늘리셔서, 그거는 봄, 가을의 말입니다. 한여름과 한겨울 주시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했다가는 이제 죽으니까. 그렇게 이제 이거 봄하고 가을에 관수량을 많이 늘려서 아이를 이렇게 튼튼하게 해 놓으시면 벌레들은 솔직히 별로 안 생겨요. 저 솔직히 깍지벌레야 그 매머드 치는 이유는 예방 차원에서 치지 벌레가 있어서 치는 건 아닙니다. 그거 그렇게 하는 거고요. 지금은 무엇보다도 이렇게 기온이 뭐냐면은 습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여러분 곰팡이를 조심하셔야 돼서 요렇게 살균제, 그리고 뭐 잿빛 곰팡이라든지 그런 것들 있잖아요, 여러분. 그 아까 설명했듯이 잎마름병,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이 성분이 들어있는 것들을 선택을 하셔서, 왜냐하면 탄저병만 문제가 아니거든요, 여러분. 그런 것들이 지금, 왜냐하면 과수농가라든지 뭐 이런데 그런 거를 보시면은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런 것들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거를 꼭 살균제를 선택하실 때 참고하셔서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어제 이렇게 제가 살균 살충제를 줬는데요. 아이들 지금 건강하잖아요. 그죠, 여러분? 차광을 90% 친 상태에서는 28도, 30도까지는 여러분 이렇게 물을, 아니 그 뭐죠? 물을 지금 물은 주시면 안 돼요, 여러분. 물은 웬만하면. 왜냐면은 지금은 약을 지금 살균 살충제를 준 거잖아요. 그죠? 요렇게 주시는 거는 괜찮은데 물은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지금 보시면은 애들이 이렇게 튼튼하잖아요. 이렇게 만들어 놓으셔야지, 살균 살충제를 지금 이렇게 주셔야지 이제 고온으로 올라가면서 장마가 끝나면 여러분 이제 뭐냐면 더워지면 약을 치려면 지금 이 위치에서는 줄 수가 없습니다. 아주 매장에 서늘한 곳에서 이렇게 주셔야 되는데 이거를 다 옮길 수는 없잖아요. 그죠? 이거를 다 옮길 수는 없기 때문에 지금 철저하게 살균 살충제를 예방 차원에서 이렇게 주는 거예요. 아, 여러분 힘들어요. 내가 진짜 다육이를 사랑하고 좋아하니까 정말 이 조루로 주거든요. 제가 여기서 이사 가면 아우 진짜 자동으로 하는 거 할 거예요. 도저히 못 하겠어요. 이제 힘들어 갖고 지금 몇 시간을 줬나 모르겠어요. 한 물건 200평량 되니까 여러분 그거를 다 일일이 조루로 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우, 제가 참 좀 아날로그라 좀 그렇습니다. 하지만 효과는 좋아요. 조루로 주면. 제가 10년 넘게 해봤는데 그게 좋기는 좋아요. 해보면. 아유, 이렇게 지금 아이들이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밭도 이렇게 보시면 제가 뭐 어저께도 보여드린 그건데요. 보시면 낙오자들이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어쨌거나 지금 이제 35도가 올라가기 전에 꼭 살균 살충제를 해주시는데, 탄저병도 중요하지만 잿빛 곰팡이병, 잎마름병, 잎마름병, 그 다음에 점무늬병이 들어가 있는 살균제를 꼭 선택하셔서 해주시라는 거예요. 나중에 약제는 제가 조금 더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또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제가 오늘 친 것들은 사실은 이렇게 좀 좋은 약재들을 좀 썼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전체적인 거는 다이에스엠하고 매머드, 비카드를 썼거든요, 제가. 왜냐면 전체로 다 비싼 약을 쓰면 여러분 몇십만 원이 뭐야? 아우, 어마어마하게 드네요. 그리고 이제 내일이나 모레 정도는 제가 달팽이 약을 사왔거든요. 이제 달팽이 약 제가 이제 이렇게 달팽이 약을 이렇게 놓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지금 이렇게 습해지면 달팽이들이 그냥 다육이를 집을 쪽 빨아먹고 그냥 죽여버린다니까요. 제가 그래서 내일이나 모레는 그거 올려드릴게요. 저는 사실 지금은 다육이를 살려야 된다는 그런 취지를 많이 갖고 있고, 어쨌거나 그렇게 지금 매장을 운영을 하고 있고, 지금 고객님 손에 요런 아이들이 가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판매 동영상은 올리지 않습니다. 분명히 뭐 죽을 거 아는데 뭐 여러분 어떻게 보내요? 그리고 이제 저도 지금 엑스플랜트에서 이렇게 주문이 들어오면 고객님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어느 정도 완전히 말린 다음에 그렇게 배송이 들어가는데 그것도 오래 걸려요, 여러분. 뭐 그것도 싫으면 저는 취소해 드려요. 어떻게야? 가다가 죽으면 안 되는데. 인제는 안 돼요. 지금은 절대 안 돼요. 철저하게 하지 않으면 죽는 아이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판매 동영상은 이제 어느 정도 기온이 안정이 됐을 때 그때 제가 판매 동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지금은 저는 판매를 못하네요. 매장에 이제 오시는 분들은 판매를 할 수 있죠. 근데 택배는 힘들어요, <laughs> 여러분. 잘못하면 아이들이 죽는 아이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 그 남은 시간도 행복하시고요. 저는 또 내일 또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여러분 살균 살충제 꼭 해주십시오. 더 덥기 전에요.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내일 뵐게요.